<clears throat> 이번 시간은 형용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형용사는 정말 엄청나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오늘 형용사에 대해서 한번 개괄적인 거 먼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형용사. 형용사는 무엇이냐? Adjective죠. <clears throat> 이 형용사는요. 일단 첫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첫 번째, 형용사는 도대체 무엇을 하는 거냐는 거예요. 형용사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큰 특징은요, 바로 명사를 수식한다. 수식이란 말이 좀 어려우면요. 수식한다는 건 명사의 뜻을 더해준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더해준다. 준다가 아니라 준다죠. 오케이. 명사의 뜻을 더해준다라는 게 형용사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요. 여기 가장 큰 뜻이고요. 물론 서술적인 용법으로 쓰일 때도 있죠. 예를 들면 life is short. 서술해주는 거죠. 명사 life는 짧다라고 생각해서 서술해주는 거죠. 이게 바로 형용사 adjective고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명사를 수식해준다 그랬죠. 그래서 I have nothing. I have nothing special. 특별한 게 없다 이렇게 해서 바로 이 단어가 special 형용사라는 거예요. 이 nothing을 수식해주는 형용사죠. Nothing은 명사죠. 그래서 형용사의 가장 큰 기본적인 목적은 명사의 뜻을 더해주는 거예요. special. 그러면 두 번째, 형용사의 위치를 잠깐 보겠습니다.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해요. 독해할 때는요. 위치는요. 명사가 있으면 명사의 앞에 형용사가 위치할 수도 있고요. 명사의 뒤에 위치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앞에서 이렇게 꾸며줄 수도 있고요. 뒤에서 이렇게 꾸며줄 수도 있다는 얘기죠. 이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죠. 왜냐하면 문장이 굉장히 굉장히 길어질 때 여기 명사가 나오고요. 여기 형용사가 나왔을 때 이게 이렇게 수식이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chunk를 끊을 수 있을지 독해할 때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면 언제 앞에서 수식하고 언제 뒤에서 수식하냐? 규칙은 하나예요. 첫 번째 하나 규칙은 뭐냐면요. 형용사 하나가 나왔어. 딱 한 개. 단어가 딱 하나예요. 형용사 하나예요. 그리고 명사가 나오면요. 앞에서 수식하면 돼요. 그럼 형용사가 두 개, 세 개, <clears throat> 혹은 형용사뿐만이 아니라 형용사랑 같이 연결되는 말들이 같이 나와줬다. 길어지죠. 그러면 뒤에서 수식하면 됩니다. 가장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예를 들어서 형용사가 봅시다. We 문장을 한번 볼게요. 그럼 we cannot, 우리는 할 수 없다라는 거죠. comment, comment를 할 수 없다. 뭐 그 사실에 대해서 on that, 그것에 커멘트를 할 수 없다. At the the요, the present time 이런 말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서 형용사는요 present잖아요. 그래서 present라는 형용사 하나만 딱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바로 이렇게 앞에서 뒤에 time을 수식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언제 그러면 뒤에서 수식을 하냐? 그 뒤에서 수식하는 걸 알기 위해서 다음으로 넘어가면요. 수식을 할 때 뒤에서 할 수 있는 건요. 첫 번째, 아까처럼요. Nothing, something 이런 게 나오면 여기서는 형용사는 항상 뒤에서 이렇게 수식해줘요. Anything 이런 것들이 나올 때는 thing으로 시작하거나 이런 것들, 아니, 이 thing이라는 것을 수식할 때는 뒤에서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형용사가 두 개, 세 개 길게 나올 때도 뒤에서 한다 그랬죠. 이게 형용사의 위치예요. 자세한 건 또 본문을 위해서 본문을 통해서 좀 보고요. <clears throat> 그럼 첫 번째 형용사 종류 첫 번째 지금부터 아까 얘기한 아주 가장 기본적인 글자 자체가, 즉 그 단어 자체가 형용사인 게 있어요. 지금 한 것처럼 pretty, slow 이런 말들은 글자 자체가 형용사잖아요. 그래서 이건 형용사예요. 그리고 명사를 꾸며주면 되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하게 될, 앞으로 하게 될 <clears throat> 네 가지의 경우는요. 원래는 형용사가 아닌데 형용사가 될 수도 있는 것들이 있어요. 두 번째 봅시다. To verb예요. 바로 to verb죠. To verb의 형용사적인 용법이 형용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면요. 형용사는 뭐라 그랬죠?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해준다. 이 사실을 일단은 머릿속에 꼭 가지고 계시고요. 이 사실에서 출발해서 명사를 수식해준다면 당연히 to verb도 명사를 수식해주겠구나 하는 거죠. 한번 볼까요? He was, 예를 들어서 he was the first man. The first man. 첫 번째 사람이었다. To reach. To reach. 어디에 도착했냐면 the, 예를 들어서 South Pole이에요. South Pole에 도착한 첫 번째 사람이었다 할 때 to verb가 나왔잖아요. 자, 반대로 생각해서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한다는 말은 형용사는 반드시 뭐랑 같이 와야 된다고요? 명사가 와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여기가 형용사를 썼다면 그 앞에나 뒤에는 명사가 있다는 얘기죠. 반대로 얘기하면. 바로 to, 자, 색깔 좀 바꿔서요. 그러면 to reach가 있다라고 해서 이게 형용사적으로 쓰였다면 앞에 명사가 있다는 얘기예요. To는 바로 명사, to man이죠. 항상 뒤에서 명사를 수식해줘요. 그래서 to reach 하면 도달한 첫 번째 사람. 형용사처럼 하면 되죠. 도달한 첫 번째 사람. 이렇게 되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house, 이 house, house라는 단어가 있다고 치고요. To live. 그러면 뭐가 돼요? 살 집이겠죠. 책이 있다고 칩시다. Books. 여기는 뭐 the house겠죠. Books to read 하면은 읽을 책이죠. 항상 to verb 다음에 명사가 앞에 오면 수식해준다 생각을 하면 돼요. 물론 자세한 내용은 to verb의 비디오에서 다시 보시게 될 거고요. 일단 형용사 전반적인 얘기를 하면요. 세 번째 형용사는 어떤 것이냐면요. 분사가 있어요. 세 번째는 우리가 분사라고 하는 거예요. 분사 말은 좀 어렵죠? 말은 어렵지만 분사라는 거는 말만 어렵지 아무것도 아니에요. 결국은 동사가 있는데요. 동사에다 뒤에다 ing를 붙여주거나 동사가 있는데 동사에다 뒤에 ed, ed를 붙였다는 건 뭐냐면 과거 분사를 얘기하는 거죠. 우리 과거 분사는 많이 배웠죠. 그래서 이 ing 붙인 거는 그냥 말로 할 때는 현재 분사라고 말을 해요. 용어는 중요한 게 아니고요. 동사에 ing가 붙고 동사에 ed가 붙은 것을 분사라고 말하는데 이게 제가 어디에 들어가요? 지금 세 번째 카테고리에 들어가는 건 뭐예요? 세 번째 목록에 들어간다는 얘기는 형용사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한 걸 복습을 해보면요. 이게 형용사라면 당연히 뭐가 같이 나와줘야 돼? 명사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명사가 나오고 ing가 나오고 ed가 나오고 혹은 ing가 나오고 ed가 나오고 명사가 나오고 하면 아, 이 VING나 이 VED는 명사 형용사로 쓰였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만약 형용사로 쓰였다면, 과거분사도 형용사로 쓰였다면 해석을 어떻게 하냐는 거죠. 이거는 된, 뭐뭐 된, 뭐뭐 되어지는 이런 걸로 하면 되고요. 이거는 뭐뭐 하는으로 하는 거예요. 한국말로 보면요. 뭐뭐 하는 명사 이렇게 수식해 주잖아요. 뭐뭐 된 명사 이렇게 수식되잖아요. 그래서 수동적인 의미가 좀 있죠. ed니까. ing니까 현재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하는 하면 되고요. 되는 하면 되고요. 결국 분사는 뭐예요? Verb에 ing 붙거나 verb에 ed가 붙으면 분사라는 거는 결국 형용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요. English language는 아, 볼까요? 아, English는 is language다 봅시다. language다라고 하고요. 여기다 spoken all over the world 이렇게 있다고 쳐요. 그러면 spoken은 PP형이죠. 바로 과거 분사죠. 앞에 나온 명사를 수식해주면 되는 거예요. 앞에 나온 명사는 language라는 명사가 있잖아요. 그러면 수식을 해줘요. 뭐라고 해석하면 되죠? 되는 이라고 하면 되죠. 되는. 그러면 말해, 여기선 지는이 되죠. 말해지는 language다. 그러니까 영어는 말해지는 language이다. All over the world. 그래서 세계에서 전반적으로 다 걸쳐서 말해지는 언어이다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예를 들면 하나만 더 들면요.
예를 들어서 뭐 A 이런 거 어떨까요? Fallen leaf. 이파리고 명사죠. 이게 명사면 앞에 나온 거는 당연히 형용사가 되겠죠. 그래서 요 fallen은 이거 수식해 주잖아요. 이거는 PP형이죠. Fall, fell, fell, fallen이니까 PP형이기 때문에 과거 분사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떨어진 잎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낙엽 같은 거를 얘기할 수가 있겠죠. ing 볼까요? A 똑같아요. Sleeping baby. Baby를 수식해주죠. Ing가 자고 있는 아기죠. 뭐뭐 하는 여기 나왔죠. 이렇게 해서 분사 나오면 형용사가 될 수 있고요. 분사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분사 시간에 정확하게 다시 자세하게 살펴보기로 하고요. 일단은 네 번째로 갑니다. 관계 대명사라는 말 들어봤죠? 좀 어려운 말이지만 이것도 역시 관계대명사 시간에 자세히 하겠지만 이것도 뭐라고 하면 돼요? 형용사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거 역시 형용사예요. 자, 형용사가 하면 다시 한번 가면요. 형용사가 된다라는 거는 뭐라는 거예요? 당연히 명사를 수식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명사를 수식해준다 생각을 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the man who called yesterday. 어제라는 얘기죠. 어제 전화를 했던 남자는 잠깐, 남자는 wants to buy 뭐랄까요? The house 뭐 합시다. The house. 집을 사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who가 나왔죠. 관계 대명사죠. 그다음에 called 어제 전화를 한 남자 이렇게 수식하는 거예요. 결국 남자라는 명사를 수식했으니까 형용사가 되는 거죠. wants는 동사가 되는 거고요. 하나 더 볼까요? He has a dog. 볼까요? Dog which was 아니 which was 하지 말고요. He has a dog which bark furiously. 이렇게 하면요. 아주 사납게 짖는 개를 가지고 있다죠. 마찬가지로 which 나왔으니까 짖다, 사납게 짖다, 요 바로 which가 나오는 관계의 대명사는 이 dog을 수식하는 거예요. 이거는 명사죠. 수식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세한 거는 물론 관계대명사 시간에 다시 할 거고요.
마지막으로요. 다섯 번째로 보면요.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뭡니까? 형용사가 될 수 있는 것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다섯 번째는요. 전치사도 형용사가 될 수 있어요. 전치사 구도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보통 전치사가 나오고요. 전치사 뒤에는 뭐가 나와요? 명사가 나오죠. 그리고 앞에도 명사가 나올 때가 있어요. 이러한 구문에서 이 전치사하고 명사는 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명사를 꾸며주면 다 형용사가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보세요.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건요. 독해를 할 때 어떻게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를 살펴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the sky above us was blue. <coughs> 그러면 하늘은 우리 위에 있는, was 였다, blue 파랬다. 이렇게 하면 안 되죠. 하늘은 했는데 전치사죠. 전치사 여기 한번 잠깐 바꿔볼까요? 시간이 덜. 전치사 여기 나왔죠? 명사 여기 있죠? 이 두 개가 항상 이거를 수식해 주는 거예요. 우리 위에 있는 하늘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죠. 뭐 가장 많이 하는 건 relationship 이런 거 있잖아. relationship 나오고요. between you and me 이런 거 나왔을 때 and me, 너와 나 사이의 관계, 이렇게 해서 이 relationship을 수식해 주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 정리를 빨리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는 형용사에 대해 개괄적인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요. 보편적으로 첫 번째, 자 봅시다. 형용사는 가장 중요한 건요. 첫 번째, 명사를 수식해 주는 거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명사랑 같이 항상 쓰여야 된다. 거의 항상 쓰여야 된다. 서술적인 용법이 아닌 이상은 명사랑 함께 쓰여야 된다. 앞에 오든 뒤에 오든 일단 상관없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건 reading을 배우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미 써져 있는 걸 갖다가 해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상관없고요. 두 번째, 형용사가 될 수 있는 거는 말 그대로 pretty 이런 형용사라는 단어 자체가 있고요. to verb도 형용사 될 수 있고요. 동사 ing 붙고 동사 ed 붙는 바로 이걸 뭐야? 분사라 그러죠. 이것도 형용사가 될 수 있고요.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 이런 것들이 나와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 주는 거죠. 이것도 형용사가 될 수 있고요. 다음에 여기 지금 한 전치사 명사가 합쳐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 주는 것. 이것도 형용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가 형용사가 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다섯 가지는 반드시 숙지해야 되는데 이걸 하나하나 다음 비디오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